안녕하세요. 이프로의 만만한 골프입니다. 슬라이스 많이 교정되셨죠? 아니라고요? 몇몇 분들께서 제게 연락이 오셨는데 그분들 중에 거의 대부분 분들이 슬라이스는 이제 제법 많이 수정이 됐는데 이제는 공이 왼쪽으로 가는 문제가 종종 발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매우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봅니다. 공이 우측으로도 갔다가 가운데로도 갔다가 왼쪽으로도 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팔의 회전, 로테이션, 팔이 돌아가는 이 타이밍에서 결정난다고 보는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은 슬라이스 교정 네 번째 마지막 이야기, 릴리즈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릴리즈가 뭔가요? 그렇죠. 팔을 돌려주는 게 릴리즈예요. 이렇게요. 그럼 제가 릴리즈, 팔을 마음껏 돌리면서 몇 개 한번 쳐볼게요. 자, 돌려요, 그냥. 뭐 몸 쓰고 이런 거 안 하고요. 뭐 굳이 피니시까지 안 하고 팔만 그냥 계속 돌려볼게요. 와우, 뭐 이쁜 드로우가 걸리네요. 돌릴게요. 돌려요, 그냥. 돌려. 좋아. 약간 우측으로 출발해서 살짝 왼쪽으로 휘어 들어가는 아주 미세한 드로우가 또 걸렸어요, 이번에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돌려볼게요. 자, 던져지는 느낌으로 돌리는 거예요. 백. 돌려. 어우, 좋아요. 사실 여러분 그냥 이렇게만, 이 정도만 나가면서 이 정도 방향성이면 충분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힘을 어깨에 충분히 뺀 상태에서 팔만 잘 돌려줘도 슬라이스에서 많이 해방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팔을 가볍게 돌리지 못하는 유형의 분들을 보면요. 일단 첫 번째, 좀 당겨치는 분들이 있죠. 우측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그냥 왼쪽으로라도 보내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면, 자, 쳐볼게요. 확 당겨 볼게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정말 악성 훅이죠. 잃어버리면 이제 왼쪽으로 나가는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또 하나의 유형은, 자, 인아웃으로 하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신 분들께서는 제법 인아웃이 돼요. 되는데 팔이 돌아가지 못하고 그냥 인아웃 밀어버리기만 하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냥 우측으로 계속 출발, 살짝 왼쪽으로 꺾이긴 했는데 제가 약간 팔을 돌려줬나 봐요. 워낙 제가 좀 잘 돌리는 편이라서 그런지. 그렇지만 이제 거의 푸시성 형태로 우측으로 출발해서 계속 우측으로 나가죠. 그러니까 슬라이스는 아니에요. 이거는 엄밀히 얘기하면 가다가 휜 게 아니라 처음부터 우측으로 출발해서 계속 우측으로 나가는 거죠. 그걸 우리는 푸시라고 해요. 자, 근데 자, 이렇게 밀어버리기만 했을 때는 우측으로 가요. 근데 제가 밀어내면서 돌려볼게요. 자, 근데 민다는 게 뭐 힘으로 이렇게 갖다 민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던져지는 느낌으로 밀어, 그러니까 인아웃으로 보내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팔을 돌려볼게요. 자, 그렇죠. 자, 우측으로 출발했지만 어느 정도 가다가 다시 왼쪽으로 돌아와서 거의 센터까지는 아니어도 센터에 조금 못 미치게 거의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이게 바로 릴리즈의 타이밍 때문에 그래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 그 부분을 잠깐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궤도가, 헤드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들어서 딱 맞고 안쪽으로 적당히 이렇게 가면 in to in의 궤도가 되죠. 그러면 맞을 때 스퀘어로 딱 맞으면 똑바로 가요. 자, 반대로 얘가 만약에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엎어치는 분들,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맞으면 강제로 왼쪽으로 당기면서 확 닫혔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왼쪽으로 확 나가버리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 친 거 in out으로 쳐버리면, 자, 안으로는 잘 들어왔어요. 근데 맞을 때 열려 맞았어요. 근데 맞고 나서도 계속 열려서 가요. 클럽 페이스가 계속 이렇게 열려가면 이건 푸시성, 우측으로 출발해서 계속 우측으로 가는 볼이 나오고요. 자, 안으로 들어왔어요. 맞을 땐 약간 열려 맞았지만 그와 동시에 로테이션이 딱 일어나 주면 볼이 이렇게 감기는 현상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들어가니까 볼이 이렇게 휘어가는 거예요. 기본적인 클럽 페이스의 모양에 따른 공의 변화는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을 똑바로 보내거나 아니면 똑바로 가다가 살짝 왼쪽으로 휘어지는 그런 이쁜 드로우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절대적으로 다운스윙 궤도가 지난 3편에서 말씀드렸죠. 다운스윙 궤도가 안쪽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안쪽으로요. In to in. 자, 공을 기준으로 헤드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천천히 해볼게요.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요. 그걸 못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의 유형을 보시면 이 오른쪽 어깨가 너무 먼저 자꾸 나가요. 얘가 자꾸 나대. 클럽이 떨어지기 전에 얘가 먼저 가.
그럼 여지없이 저 헤드는 저 바깥으로 오는 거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자, 그러면 얘만 좀 기다려주면 오른쪽 어깨만 다운스윙을 했어요. 들어올 때 맞는 순간까지도, 아니 혹은 뿌려지는 순간까지도 오른쪽 어깨는 가급적 오른쪽에 머물러 주려고 해야 돼요. 나서면 안 돼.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들 그 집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뭐 이렇게 밥 같은 거 줄 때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하시잖아요. 여러분들은 정작 못 기다리면 안 되죠. 자, 이 오른쪽 어깨를 뭐 그런 강아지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자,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을 할 때 기다려, 이렇게 최대한 일로 나가지 않게요. 돌지 않게. 여러분들 회전하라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겠지만 절대 이게 먼저 나서면서 회전이 되면 안 돼요. 그렇죠. 지금 영상에서도 지금 보였죠. 오른쪽 갭 상당히 뒤에 있죠. 그러기 위해서 머리 위치가 가급적 오른발 쪽에 좀 머물러 주면 조금 더 편하게 얘를 기다릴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제가 쳐볼게요. 자, 그런 의식 없이 쳐보면 또 나서 이러면 이런 결과가 나와요. 가만히 있어. 자, 자꾸 얘한테 좀 명령을 내리세요. 기다려, 가만히 있어. 이렇게요. 자, 백스윙 함과 동시에 떨어질 때 가만히 있어, 너. 넌 가만히 있고 나는 클럽만 던질 거야. 이렇게. 넌 있어. 어깨가 이때 충분히 좀 힘이 빠져 있어서 분리되어 있는 느낌마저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따로 놀 수가 있어요. 힘이 잔뜩 들어가면요, 같이 갈 확률이 매우 높아져요. 어깨 힘을 충분히 완전히 너덜너덜한 느낌으로. 그래서 따로 움직이지, 독립적이 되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기다려. 오른쪽 게. 자, 기다려. 다운스윙 때 너는 가만히 있고 나는 클럽만 저리 던질 거야. 그러기 위해서 내 머리 위치도 가급적 오른쪽에 둘 거야 라고 생각. 기다려, 기다려. 자, 다운스윙 기다려. 오케이. 오, 이랬더니 그냥 <laughs> 매우 심하게 왼쪽으로 가네요. 궤도를 볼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런 건 안 나오나 봐요. 이제 맞는 부위는 나오네요. 이제 센터에는 맞았는데 분명히 in to in으로는 들어갔어요. 근데 얘가 잘 기다려주니까 클럽 페이스가 닫힌 타이밍이 엄청 빨라져요. 그래서 자, 이제 막 공이 왼쪽으로 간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좀 마음 놓고 좀 몸통을 이제 회전한다는 느낌으로 해보시는 거예요. 그럼 워낙 기다려져 있는 게 익숙해져 있으면 얘가 물론 이제 완전히 너무 이렇게 확 계속 끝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지금 저 앞서 훅이 나오는데 어느 정도 몸이 돌면서 살짝 뒤늦게 따라오는 건 괜찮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보고 이제 어깨를 너무 의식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한번 휘둘러 보세요.
아까보다는 훅이 좀 덜 났죠? 근데 아직 얘가 기다리라고 한 게 너무 익숙해져 있으니까 겁나니까 잘 안 오나 봐요, 이제는. 그럼 이제는 얘 오른쪽 어깨를 크게 신경 안 쓰고 그냥 마음 놓고 몸통 회전하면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워낙에 기다렸던 게 습관이 좀 잠깐 돼 있으니까 그렇게 쉽게 나서진 않겠죠, 이 아이가. 자, 편하게. 자, 몸통 원래 하듯이 스윙. 가볍게. 오케이. 좋아요. 그럼 아까만큼의 훅은 발생이 안 되죠. 약간 드로우가 걸렸죠. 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슬라이스가 아직도 심하게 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아이만 오래 잡아놔도요. 얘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좀 뒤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클럽만 뿌려지게. 자, 얘는 내비두고 클럽만. 네. 한 손으로 여기를 오른쪽 어깨를 제재시켜 놓고 팔만 돌려보는 거죠. 클럽. 이런 느낌. 그럼 분명히 슬라이스는커녕 훅이 발생할 거예요. 이게 정확히 된다면요. 이렇게 했는데도 앞서 제가 1, 2, 3편에 말씀드린 그립 강하게 잡고 어드레스 때 왼쪽 어깨 좀 닫아두는 어깨 정렬, 그 다음에 다운스윙 궤도 때 안쪽으로 in to in으로 하면서 팔을 돌려줬는데도 슬라이스가 난다. 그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시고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이요. 그래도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 영상을 찍어서 저에게 한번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면밀히 검토를 해서 다시 원인과 해결 방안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동안 슬라이스 방지 방법에 대한 1, 2, 3, 4편 끝까지 많이 봐주신 분들께 매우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다음 편은, 다음 시리즈는 아마도 비거리, 드라이버 비거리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네, 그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